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학산리입니다. 학산교차로 인근에 있는 어, 토지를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전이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평수는 어, 천삼백사십 평이 되겠고요. 주변을 이렇게 살펴보시면 어, 뭐 좋은 소나무들 사이에 이렇게 있는 그런 어, 땅이 되겠습니다. 어, 이쪽 그 도로는 어, 이렇게 음, 사 미터 포장 도로가 접해 있고요. 학, 어, 메인 도로에서 약간 어, 안쪽에 들어와 있는 그런 어, 땅이 되겠습니다. 땅은 이제 길쭉하게 어, 생겨서 저쪽에까지 어, 이어져 있고요. 음, 주변에 어, 전원주택들이 어, 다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위치적으로 여기는 어, 전원주택 단지로 활용을 하시면 상당히 어, 좋을 것으로 어, 생각이 되어집니다. 학산교차로 인근이고 또 여기서 이제 어단교차로도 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남강릉 아이씨도 어, 차로 가면 뭐 일 분이면 남강릉 아이씨까지 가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어, 매매가는 평당 오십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어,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학산리에 있는 전 천삼백사십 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